이번 시간에는 어, 제가 좋아하는 책을 어, 좀 낡은 책이지만 어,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눈 뜨면 없어라. 어, 김한길 씨가 쓴 책입니다. 책이, 책이 좀 낡았죠? 어, 제가 오래전에 산 책이라서 그렇고요. 제가 책을 많이 버렸는데 이 책은 아직까지 예, 버리지 않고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종이가 이렇게 노랗게 되어버렸네요. 자, 눈 뜨면 없어라. 눈 뜨면 없어라. 어떤 느낌이 오나요? 이게 무슨 뜻일까요? 눈 뜨면 없어라. 아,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요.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음, 그 사람이 옆에 없는 겁니다. 옆에 없는 거죠. 음, 그 쓸쓸함이요. 그 적막감. 근데 그 사람이 떠나갈 거라는 것을 내가 예상을 했다는 것. 그리고 떠나간 사람을 잡을 수 없다는 것. 음, 그런 쓸쓸함이 어, 같이 느껴지는 어, 그런 제목입니다. 아무튼 이 제목은 개인에 따라서 달리 해석할 수가 있겠죠. 책 내용을 소개하기에는 저작권법이 좀 걱정이 되고요. 어, 목차나 그 다음에 간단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책 맨 처음에 있던 이 구절이요. 처음에 보고 참 먹먹했었는데 바로 이겁니다. 살아있으면서 무감각한 것처럼 가여운 것이 또 있을까? 아, 사람은요, 나무나 돌이 아니잖아요. 아, 그래서 마음 아플 때도 많고 또 행복할 때도 있고 그런데 감정을 잊어버린다는 거는 어, 인간성을 잃어버리는 게 아닐까 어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쁜 꽃을 보면 아, 이건 너무 예쁜데? 하고 웃으면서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또 슬픈 일을 보면 아, 가슴이 아파서 눈물도 흘리고 그래야 되는데 어떤 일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는 거, 감정의 변화가 없다는 거, 어, 도인이거나 아니면은 정말 감정이 메말라버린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렇고요. 아, 이 책은 아, 저자가 아주 힘들었을 때 그 시절을 어, 기록한 책이라고 그럽니다. 아, 그리고 어, 그가 사랑했던 그녀와의 신혼일기를 담은 책이기도 합니다. 목차를 보면 어, 목차가 꼭 우화, 만화 그런 것 같습니다. 하늘에서 엿본 당신들의 꿈. 비행기를 타고 미국에 가고 있는 거겠죠. 쌍무지개가 뜨는 활화산. 하와이에 활화산이 있죠. 음, 그 다음에 불자동차가 질주하는 천사들의 도시, 에인절, 어, 로스앤젤레스를 말하고요. 세 마리의 개가 필요한 사람들의 축제. 사람이 외로우니까 개가 애완견이 필요하다 그런 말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, 어스름의 바이올린 소리. 어, 지붕 위의 바이올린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음, 그걸 휘파람으로 불었다 그런 말입니다. 그 다음에 멀고 먼 환상의 나라, 미국을 말하죠. 자, 이렇게 에, 목차들이 있습니다. 구월의 독백, 밤 기차 속의 사람들, 사과를 생각하며, 겨울이 오면, 보이지 않는 이자벨라 호수, 새야 어디로 가니, 굴뚝 청소부의 꿈, 샌프란시스코에선 머리의 꽃을, 홀로 시작하는 새벽, 예수께서 가라사대, 따뜻한 비. 자, 내용은요, 저작권 때문에 생략할게요. 책 뒤에 보면은 음, 뭔가 인생의 큰 교훈이라고 그럴까요? 음, 그런, 어, 어, 그런 작가의 독백이 있습니다. 어, 평소에 그 작은 기쁨, 그런 행복들을 어, 자꾸 뒤로 뒤로 미뤄서 나중에 그, 나중에 그런 행복을 한꺼번에 누려야지, 어, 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어, 사실은 그게 불행의 씨앗이었다는 거죠. 어, 우리 인생의 기쁨, 행복은 사실 순간순간에 그 느껴지는 작은 기쁨, 행복, 어, 그런 일들인데 그걸 저축할 수는 없잖아요. 음. 그 순간이 지나면 다시 오지 않는데 그걸 어떻게 저축해서 십 년, 이십 년 뒤에 그 행복을 재생할 수가 있는 거죠. 마치 그 영화처럼요. 인생은 영화가 아닌데. 음. 어, 제가 좀 쓸쓸하게 이야기는 했는데 어, 이 본문의 얘기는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가슴 아리고 어, 유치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행복하기도 하고 어, 웃음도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읽고 나면 어, 아주 어, 기분이 상쾌해지고 어, 또 힘이 나는 어, 그런 책입니다. 어, 내용은 아주 좋습니다. 어, 제가 앞으로도 어, 이 책은 계속 어, 보관할 것 같습니다. 죽을 때까지요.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